추운 겨울 집에만 처박혀 있는 당신을 위하여
할 것 없이 방구석에서 핸드폰만 만지고 있는 당신을 위해서
우리가 왔다. 우리가 누구?
시드니 노는 오빠 둘이에요.
둘이에요.
저희가 오늘 파라마타에 도착을 했습니다. Prince Alfred Square라고 하는 공원인데요. 이곳에서 아이들의 방학 시즌을 위해서 겨울이 시작된다는 걸 알리기 위해서 축제가 열렸다고 해서 저희가 왔습니다. 축제 이름은 Winter Lights Festival이라고 합니다.
다들 파라마타라고 하면은 동네가 위험하다, 강도도 많고 이런저런 위험한 일이 많이 있을 수도 있다. 근데 파라마타 보시다시피 동네가 밝아요. 전혀 위험하지 않고요. 그리고 파라마타가 시드니에서 두 번째로 큰 도시여서
두 번째로 뭐 어느 동네나 위험한 거나 똑같고
내 몸은 내가 지켜야 합니다. You ready?
Yes! Move it!
Move it, move it, let's go!
Move it!
우리가 누구?
시드니 노는 오빠 둘이에요. Winter Lights Festival은 7월 1일부터 7월 17일까지 하는 페스티벌입니다.
이런 거 타는 거 좋아해요?
솔직히 타고 싶어요. 근데 의자가 너무 작아서 못 타는 것 같네요. 따란!
이쁘지 않나요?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여기 더 이뻐.
시드니 노는 오빠 둘이에요.
둘이에요.
이곳을 다시 한번 자세히 설명을 드릴게요. 이곳을 정확한 위치는 노보텔이라는 호텔과 그리고 맥도날드 사이에 있는 park예요.
Station에 내려서 여기까지 오시는데 한 10분? 핸드폰에 노스 파라마타 맥도날드를 찍고 오시면은 바로 공원 앞에 있어서 이건 놓칠 수가 없어요.
관람차가 바로 보이실 겁니다.
너무 커요. 여기 오시면은 눈 그 이상의 것을 가지고 가실 수 있어요.
이게 뭔데요? Winter Light. 아, Winter Lights.
You got the lights, bro.
<laughs> Nice.
Go go.
이곳의 특징은 동서남북 갖가지 곳에 입구가 있어요. 그래서 어디에서든지 입장을 할 수가 있어서 굉장히 편하실 겁니다.
여기 와서 식사하시면 될 것 같아요. 비비드부터 우린 자꾸 이렇게 식사를.
밥 먹어야죠. 밥이 중요하니까.
우리 왜 뒤로 가니? Yeah. 너무 예쁘지 않나요?
진짜 아름답습니다.
완전 그냥 let it go, let it go.
진짜 elsa가 튀어나올 것 같아요.
우리 그거 하자.
뭐.
저 뭐지? 나 저거 봐라.
집에서 추워서 못 나오시는 분이 있다면은 보시다시피 전구도 많이 켜져 있고 사람들도 많고 그래서 좀 추운지는 잘 모르겠어요.
정말.
그거 잠깐 뛰었다고 덥네요.
지금 여기 보이시는 요 기구들이
사실은 히터랍니다.
매우 따뜻해요.
집 앞에서 train 타고 오시면은 어디에서도 파라마타는 30분 안쪽이면 오니까 부담 가지 마시고 오셔가지고 편하게 노시면 될 것 같아요.
또 체스우드나 좀 이렇게 먼 곳에 사시는 분들은 city에도 윈터라이트 축제가 있다라고 하니까 꼭 한번 검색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우리 출출한데 뭐 먹으러 가볼까요?
먹으러 갑시다.
Moving, moving! Hey, that for me? Thank you.
뭘 시켰죠?
포펠티제스. 포펠티제스.
발음이 그게 아닌 것 같은데.
포펠티제스. 오케이. 그리고 그 장사하시는 분한테 물어봤는데 오전부터 연대요. 오전 10시부터 밤 9시까지 하니까 저녁 때 시간이 안 되시는 분들은 낮에 오셔도 재밌을 것 같아요. 근데 밤이 그림이 이쁘긴 해요.
그래도 낮에는 또 다른 매력이 있을 것 같아요.
우와, 우와, 오, 찹쌀떡이다 완전.
와.
와, 맛있다.
혀.
원래는 8불이었는데 지금 9시가 다 돼가거든요. 저녁 시간이 되니까 쏘리.
쏘리! <laughs>
한 접시에 5불, jam and cream 다 얹어서 5불. 원래 이렇게 10불인데 절반 가격에 샀어요.
정말 맛있어요. 와.
안 내면 진거 가위바위보!
역시 남자는 C!
<laughs> 진짜 순간 이긴 줄 알았어요. 근데 아. 살짝, 살짝, 살짝. 예. 아, 맛있겠다, 이거 되게.
아.
맛있겠다.
German hot dog.
우리가 누구?
시드니 노는 오빠 둘이에요.
잊지 마시고 구독 꼭 해주시고요. 좋아요도 힘이 됩니다.
힘!
그리고 궁금한 게 있으시다 그러면은 부담 갖지 마시고 밑에 아래에 보이는 댓글창에 댓글 남겨주시면은 저희가 하나하나 대답을 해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가 누구?
시드니 노는 오빠 둘이에요.
둘이에요. 안녕. Let it go, let it go, go.